오늘의 성경 어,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교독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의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다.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라. 성회와 어울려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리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너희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라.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라. 고아를 위하여 증언하라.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회개의 촉구라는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신 예배에 대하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의 형식적인 예배와 거짓된 경건을 고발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고 절기를 지켰으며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십일 절 말씀에 그 모든 것을 헛된 제사라 하셨습니다. 왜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소돔의 관원들아, 십 절 말씀에 고모라의 백성아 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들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가득 차 있었음을 뜻합니다. 형식적인 신앙과 거짓된 예배와 죄를 회개하지 않는 백성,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 대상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배당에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금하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룩한 예배가 아니라 공허한 종교적 의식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런 예배를 십사 절에 견디지 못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사야의 외침을 통해 회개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진리를 다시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선언 속에서도 주께서 열어주신 십팔 절 말씀, 은혜의 초청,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회복의 길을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신 형식적인 신앙에 대해서 십 절에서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은 소돔의 관원들아, 고모라의 백성아라고 부르시며 유다 백성을 철저히 죄의 도성으로 동일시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나 마음이 완악하여 깨닫지 못했습니다. 십일 절 이하에서 하나님은 너의 많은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냐 하십니다. 즉 형식적인 제사와 제물은 하나님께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시대의 백성은 제사 제도를 완벽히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율법의 틀 속에서 안심하려는 종교 행위였습니다. 이십이 절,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고 책망하십니다. 그들은 제단에 나오지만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 손에 십오 절 말씀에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니 내가 너의 손을 내밀어도 듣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피는 단지 제물의 피가 아니라 무죄한 자의 피죠. 정의를 짓밟고 가난한 자를 억압한 그들의 사회적 죄악을 상징합니다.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아니라 죄로 오염된 위선의 행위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경고가 주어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헌신을 하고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해도 그 마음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회개 없는 신앙, 자기 의에 경, 근거한 경건은 하나님이 미워하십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지 구약의 유다만이 아니라 오늘의 교회와 우리 자신을 향한 경고입니다.
회개의 본질과 하나님의 초청에 대해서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책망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십육 절에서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라고 명령, 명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외적인 정결의식이 아니라 내면의 회개를 뜻합니다. 악한 행위를 내 앞에서 버리라는 말씀은 죄의 회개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한 삶으로, 삶으로 전환하라는 요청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히브리어 슈브로 단순히 죄를 슬퍼하는 감정이 아니라 완전한 방향 전환입니다. 죄에서 하나님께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라고 명하십니다. 참된 회개는 단지 내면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삶의 열매로 드러나야 함을 보여줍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반드시 그 은혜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깨끗해질 수는 없습니다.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구속의 예언입니다. 신약의, 신약의 관점에서 이 말씀은 십자가의 구속사적 사건으로 성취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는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시는 유일한 능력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증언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죄를 스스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죄인을 부르십니다. 오라 우리가 변론하자, 서로 변론하자는 말씀은 하나님의 초청 곧 복음의 부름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해 부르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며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마귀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 속의 회개입니다. 성경은 회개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마귀의 역사입니다. 마귀는 인간이 죄를 깨닫지 못하게 하며 양심을 무디게 만들고 형식적 신학에 안주하게 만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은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였다고 말합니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나는 괜찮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낫다는 자기의 의로 만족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회개를 이룬 교회, 회개를 이룬 성도가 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정반대입니다. 성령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팔, 십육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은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의 마음은 깨어지고 눈물이 나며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게 됩니다. 이것이 참된 회개의 역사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죄로 묶어두려 하지만 성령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로 이끄십니다. 예수의 피로 희게 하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의 말씀 속에서도 은혜의 길을 여십니다. 유다 백성이 그토록 타락해서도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용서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는 바로 이 말씀의 성취입니다. 이 그 보혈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더러움을 씻었으며, 씻으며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십자가 앞에서 다시 서야 합니다. 교회 예배가 형식으로 머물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외식이 되지 않게 하시며 성령의 감동으로 진정한 회개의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회개는 단지 슬픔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의 시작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며 그 피로 인해 눈과 같이 희어진 새 백성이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 말씀은 심판이 아니라 은혜의 초청이며 지옥이 아니라 천국으로 부르는 복음의 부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은혜의 부름 앞에 응답합시다. 회개와 믿음으로 주께 돌아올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새 마음을 주시고 예수의 피로 우리를 희게 하실 것입니다. 성경적 예화 하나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윗은 간음과 살인의 죄를 범했지만 시편 오십일 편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라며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회개의 눈물을 보시고 다윗을 용서하셨습니다. 이것은 회개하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예 하나를 또 들어보겠습니다. 영국의 설교자 스펄전은 어느 날 예배당에 들어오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오늘도 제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소서. 그는 매일 회개의 삶을 살며 복음의 은혜 없이는 설 수 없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적용하고 결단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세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형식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자, 손 들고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예배가 형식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예배가 형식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두 번째로는 나는 죄를 슬퍼하지만, 나는 죄를 슬퍼하지만 따라하시겠습니다.
나는 죄를 슬퍼하지만
나는 죄를 슬퍼하시지만 죄에서 돌아, 돌아서는, 죄에서 돌아서는 회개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죄에서 돌아서는 회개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회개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세 번째는 내 안에 성령의 역사와, 시작.
내 안에 성령의 역사와
내 안에 성령의 역사와 마귀의 속임수를 분별하고 있는가?
마귀의 속임수를 분별하고 있는가.
마귀의 속임수를 분별하고 있는가? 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한 주 동안 묵상하며 우리가 삶 속에 적용하며 우리가 먼저 마음으로 결단하고 적용을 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후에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읍시다. 우리의 손에, 우리의 손에 묻은 피, 피 묻은 예수님의 피, 즉 죄와 불의와 위선과 교만을 주 앞에 내려놓읍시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오늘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죄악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겉모습의 신앙을 버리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말끔히 깨끗이 죄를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새 마음을 창조하사 하나님을 사랑하며 정의와 자비를 행하는 삶으로 살게 하옵소서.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주께 향한 산제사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천국을 향한 순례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